여름에 이렇게 얇고 통풍이 잘 되는 셔츠는 당신에게 절대 없으면 안 됩니다. 고급 누에 실크 원단을 사용하여 아무리 잡아당겨도 구김이 없습니다. 탄력이 어마어마해서 일만 바늘 이상의 스타치했습니다. 이 셔츠에서 바늘 구멍을 하나도 볼 수 없습니다. 이탈리아 디자이너의 최신 디자인입니다. 은근히 보이는 반짝이는 빛는 별하늘의 유성우와 같습니다. 성숙한 남자분들은 다 이런 스타일 입고 있습니다. 오늘은 삼십 퍼센트 세일 중이고 당신도 빨리 와서 한 벌 사가세요.